순돌식사 시흥 낭만전집 편. 시흥 대야동에서 나름 유명한 전집입니다. 명절 제사전도 예약받는 전집이에요. 요즘 내린 비는 낭만을 넘어버렸지만 예전에 흐린 날에 전을 먹은 기록입니다. 기본 전 메뉴에 부침까지 더해져 메뉴 굉장하네요. 주류 서비스의 세트 구성도 좋아 보입니다. 갑자기 경로를 이탈하고 싶지만 30분만 먹기로 했으니 마음을 다잡습니다. 제 전 원픽은 고추전입니다. 음료 박스로 부엌에 성을 쌓으셨군요. 그만큼 음료가 잘 나간다는 뜻? 요즘엔 쌀도 일부러 쌓더라고요. 원산지 표시가 깜지 같습니다. 그런 빽빽함에 오히려 신뢰가 가네요. 전에 돼지고기는 국산. 가장 기본이 되는 전은 좀 미리 해놓기도 하나 봐요. 두 점만 빼먹고 싶은 충동이 듭니다. 콩나물 미역냉국 배추김치 3종 기본입니다. 와, 막걸리잔의 포스가 굉장하군요. 그리고 제 막걸리 원픽 지평이죠. 아직 이른 시간인데 사람들이 벌써 몰립니다. 깔끔하게 먹고 빠지겠습니다. 첫 잔은 맑게가 나름 제 루틴이죠. 사실 막걸리를 자꾸 터뜨려서 생긴. 와, 근데 콩나물이 진짜 좋은 기본이 되네요. 이런 것이 세계적인 한식이 아닐까 싶은데. 와, 정말 정갈한 고추전도 나왔습니다. 거뭇한 부분 없이 깨끗하게 조리되었습니다. 말하자면 고추전도 제철 음식이라고 할 수 있죠. 육즙과 채즙이 조화로운 고추전이었습니다. 부모님이 해주시던 맛이 생각이 나네요. 양파 간장은 전에서 필수 요소죠. 입맛 없는 여름철에 만난 싱그러운 한 입입니다. 맛있는 거 드시면서 여름 잘 보내세요. 잘 먹었습니다.